자, trio 오 다섯 번째 시간까지 왔습니다. 자, 앞에 설명 다 들었듯이 제가 간단하게 동작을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자, 스틱을 먼저 뒤꿈치로 간단하게 밟으시고, 어, 상, 어, 손을 깍지 끼셔도 되고, 팁을, 어, 밴드를 잡은 상태에서 깍지를 끼셔도 되고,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안정되게 잡으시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안정되게 잡으신 상태에서 부드럽게 얹어 놓으시면 돼요. 위로. 근데 만약에 깍지 끼셔서 올려놓는데 되게 불편하신다 하시면은 오히려 올린 상태에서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깍지를 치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힘을 가지고 올리시면 더 힘드시니까 펴서 얹으시면서 깍지를 잡은 상태에서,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에 들어가시면 그대로, 자, 이때 팔꿈치는 그대로 있는 겁니다. 팔꿈치는 그대로 있으시고 triceps만, 삼두만 이용해서 최대한 기지개 피듯이 밀어주시면서 바깥쪽, 바깥쪽에 한쪽 손으로 보여드리면 이쪽에 힘이 당기면서 얘는 더 펼쳐지게 되겠죠. 당기면서 펼쳐지게끔 해서 양쪽 손, 아, 양쪽 팔뚝 뒤쪽으로 힘이 전달되게끔 해서 뒤쪽에서 수건 뽑듯이 밴드를 최대한 내 몸에서 길게 하체에서 상체까지 이어지게끔 쭉쭉 밀어주세요. 약간 동작을 반동을 줘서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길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만 다시 보여드리면 그냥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살짝 살짝 떠받드시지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primary 동작을 하시면 돼요.